안녕. 오늘은 줄 게 없어. 가슴털도 나고 있고. 에헤, 안녕 안녕. 새초롬하게 쳐다보고 있다. 새초롬하게 쳐다보고 있으면 그래도 줄 게 없어. <laughs> 요 앞에 새초롬한 얘는 수컷 같고요. 그 느낌상 저 뒤에 있는 애는 기집애 같아요. 되게 신기한 게 헉, 여기 올라왔어? 탈출하려고? 벌써 가출 소년이 되려고? 넌 수컷 맞지? 그죠? 여기 털이 머리깃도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너 이야기하는 거야. 벼슬은 단관이 있고 호두관이 있는데 호두관은 완두벼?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완두콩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은 모양이라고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그냥 좀 찌글찌글한 모양이에요. 지금 이 토종 청리가 단관이에요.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하나 딱 있는 게 단관이거든요. 뿔은 맛대가리 없어. 나도 어릴 때 그랬어. 아니야 아니야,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 어떡해. 응? 졸린 눈을 하고 있어. 묻어왔다? 묻어왔다? 시크한 거야? 뭐 하는 거야? 저 페퍼를 <laughs> 주인 닮아서 졸린 눈이에요. 삐약삐약거려. 안녕. 아, 머리를 왜 찍어? 니 새끼인데. 후추추 후추추. 여리여리한 애 잡았어요. 내가 뭐 잡아먹어? 에이그, 뭐가 그렇게 무서웠어. 청계닭 유전자로 다리가 회색입니다. 네, 잿빛이에요. 벼슬도 한 번만 볼게. 헉, 호두관인데 쟤보다 더 좁고 작아요. 암컷이었으면 좋겠네요. 근데 진짜 오늘 줄 게 없어. 오늘 잘 자자. 안녕 안녕 안녕. 잘 자, 장냐 잘 자. 애들 잘 키우고 있어. 안녕.